자, 그리고 여기서 저희가 보강을 이제 요 정도 했는데 사실 JSON 형태의 데이터는 협의된 대로 잘 들어가는지는 전체적으로 검사하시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제가 예전에 요거 aspect 구현할 때도 여기 레코드 구현하다가 여기 메시지 한번 빠뜨려서 다시 한번 구현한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걸 다시 한번 이제 설명드렸는데 이런 것들을 그러니까 의도치 않게 빠뜨리거나 아니면 요 메시지를 넣었을 때 JSON ignore 안 시켜가지고 요 코드가 튀어나오고 막 그랬죠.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그 front에서 우리가 API 협의를 front랑 backend랑 이런 식으로 API 짜겠다고 협의를 다 했는데 얘를 이제 잘 보낸다고 생각하는데 생각보다 예, 그거를 뭐 누락시키거나 뭐 이름이 틀리거나 이렇게 요청 보내는 경우가 backend에서 좀 흔합니다. 초기 구축할 때. 그래서 그걸 front에서 발견하고 이제 알려주는 거보다는 예, 프론트 입장에서는 그러면 이게 막 왜 안 되는지 이거 안 돼요 이러면 안 된다 하고 그때가 수정하고 수정될 때마다 기다려서 반영하고 막 이런 좀 복잡한 커뮤니케이션 상황들이 일어날 수가 있기 때문에 애초에 backend에서 협의된 대로 정확하게 보내주는 게 좀 더 프로페셔널한 거죠. 그래서 요거를 웬만하면 JSON 형태는 검증을 다 해놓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아까 전에 이제 저희가 기존에 이제 구현했던 요런 ID 값 검증하는 거 플러스 알파로 뭐 생성일, 수정일도 이런 것들도 다 검증을 넣어 놓는 걸 권장을 드리는 거죠. 자, 세미콜론 다 떼고, 자, 일단 떼고, 자, 여기서 이제 post ID 말고도 post 그 create date 이런 애들도 검증해주면 좋아요. 자, 근데 create date는 약간 이제 어떻게 검증하지라고 이제 고민이 드실 수도 있는데, 자, 얘 같은 경우, 자, 일단 얘랑 modify date도 수정할 거고, 아, 검증할 거고, 자, 일단 다 넣어 놓을게요. 자, 그리고 타이틀 컨텐츠까지. 자, 사실 제목이랑 내용이 되게 잘 들어왔는지도 중요하죠. 그래서 이것도 해서 저희가 데이터로 보내는 안에 있는 구조들을 다 검증하는 거예요. 지금 total count, 메시지, result code, 데이터 안에 있는 ID, create date, modify date, title content 전부 다. 자, 일단 얘 같은 경우는 저희가 넣은 대로 네, 제목이란 내용, hard coding 된 걸, 그냥 이렇게 그냥 문자를 그냥 통째로 예, 넣으셔도 크게 문제는 안 돼요. 내용. 이렇게 해도 크게 문제 안 됩니다. 자, 이렇게 세미콜론 마지막에 닫고, 자, 이제 한 가지 이제 고민되는 거는 날짜를 어떻게 할까 이제인데, 날짜 같은 경우는 그냥 데이터 매칭 여부니까 여기서 가져온 요 post에서 지금 현재 불러온 그 이쪽 그 result action 쪽에서 불러온 create date랑 같은지를 비교하면 되는데 일단 여기다가 자, get create date 이렇게 하고 네, 이렇게 넣고, 자, 얘를 문자열로 만들어서, 자, 요걸 할 때 이게 숫자 개수가 아마, 자, 잠깐 아까 전에 테스트 케이스 이거 말고, 자, 요거 이전에 돌린 거고요. 자, 날라간 거 잠깐만 확인을 해보면, 자, 요거죠? 자, 여기서 저희가 요것만 비교하면 되잖아요. 잠깐만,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예, 딱 여기까지만 비교하면 되잖아요. 여기 뒤에 건 굳이 비교할 필요 없으니까 일단 문자열로 바꾸고 얘를 20까지 자를게요. 예, 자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substring으로 자를게요. toString이 아니라, 예, 이거 toString 하고 나서 그 뒤에 substring에서 이렇게 0부터 20이니까 19까지 잘릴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자르고 얘를 이제 매칭을 시킬 때 어떻게 하면 되냐면, 자, matcher start with라는 게 있어요. 자, 여러분 이거 좀 어려우시면 GPT한테 이거 어떻게 하는지 물어보셔도 괜찮아요. start with하고 자, 요로 감싸줄게요. 이걸로 마지막에 이걸로 감싸주시면 된다. 자, 요렇게 하면 요게 이제 여기서 이제 그 expect 쪽에서 들어온 요거 데이터 post create data 요거랑 이제 비교를 할 수 있는 거죠. 자, 요게 이제 이런 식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가공을 한다 생각해 주시면 되고, 자, 그러면 마찬가지로 여기도 자, 요거 이렇게 해서 집어넣고 여기는 이제 get modify date 이렇게 넣으면 되겠죠. 자, 요거랑 이제 비교를 할 수 있도록 해주는 거고, 데이터는 이렇게 들어오는데 요청했을 때 여기서 이제 응답받은 result code는 예, 여기가 좀 잘린 형태로 뒤에 이제 소수점이 잘린 형태로 들어오기 때문이에요. 자, 이거 잘 모르겠으면 사실 요거 한번 출력해 보셔도 좋아요. 네, 이렇게 해서 자, result action 자체가 하면 어떻게 들어오길래 이렇게 하는 거야 하면 들어오는 걸 찍어보고 맞춰봐도 돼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어떻게 들어올지 알고 이렇게 한 건데 여러분들은 이걸 들어오는 걸 먼저 찍어보시고 아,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하면 처음에 감이 안 잡힌다 하면 GPT한테 이렇게 할 건데 테스트 코드 좀 짜줘 이러면 JSON 형태 넘겨주면 이거에 맞춰서 보강해서 원본 데이터가 이거고 들어오는 데이터가 이건데 이렇게 맞춰줘야 하면 이렇게 짜줍니다, 여러분. 그걸 일단 처음에 활용하시고 활용하시다 보면 그 구조가 눈에 보일 거예요. 아, 이런 걸 지원해 주는구나 이러면 그걸 이제 기억하시고 이게 무슨 기능 하는 건지 찾아보신 다음에 이해하셨으면 이제 다음에는 그냥 쓰시면 되는 거죠.
자, 이게 toString이 안 돼서 지금 참조형으로 나오는군요. 자, 그러면 자, 요거를 좀 더 자세하게 아니면 result action 요것만 그러면 뽑아보자. 자, 요게 아마 액션 점 자, 어차피 기대, 아, 사실 생각해보면 그렇게 할 필요가 없는 게 기대값에 다 찍혀 있긴 하겠네요. 여기 보면 아니면 이제 얘를 고의적으로 틀리셔도 되겠네요. 아, 그게 더 빠르겠네요. 자, 이렇게 뭐 일일이 해서 찍는 것보다 자, 여기다가 그냥 값을 제대로 안 넣으면 되겠죠. 그러니까 틀린 케이스를 넣으면 얘가 알아서 그 에러 처리하면서 뭐 이런 식으로 이상하게 넣으면 아니면 글자 자르는 개수를 아예 틀려버리죠. 여기다가 뭐 예를 들면 24로 하고 이게 틀려버리면 되는 거잖아요. 자, 이거 통과돼 버렸네요. 잠시만요. 뒤로 넘어가는 건 상관없나 보네요. 자, 아, 요게 이제 출력된 거니까, 아, 죄송해요. 그러니까 요게 출력된 거니까 요게 맞고 그리고 post로 넘어온 애를 찍어야 되겠네요. 네, post로 넘어온 애가 요건데 아무튼 중요한 거는 그 여기서 이제 얘를 매칭하기 위해서 start with를 썼다는 거는 여기까지만 비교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넘어오는 건 똑같이 넘어온 게 맞아요. 그러니까 얘랑 얘랑 완전히 똑같이 넘어오는데 여기까지만 비교하겠다 이런 뜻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matcher start with를 쓴 이유는 여기에서 여기까지만 잘라서 그냥 비교하겠다. 뒤에 값은 그냥 무시하고 여기만 비교하겠다. 그런 의미예요. 그래서 아무튼 얘를 이런 식으로 비교할 수 있다. 사실 요거를 빼도 뭐 상관은 없죠. 왜냐면 뭐 그냥 통째로 그냥 다 비교해도 되니까. 예, 근데 일단 앞에 것만 그냥 비교를 해서 예, 처리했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지금 중요한 거는 JSON 형태로 넘어온 애들은 웬만하면 다 검증을 하시는 걸 추천드린다. 예, 이게 은근히 실수가 많기 때문에 요거는 무조건 추가하시고 그 위에 나머지는 이제 필요에 의해서 좀 더 추가할 수도 있고 뭐 보충할 수도 있는 거죠. 자, 됐습니다.